안녕하세요. 초록플라워입니다. 오늘은 원종호접난 꽃대가 이렇게 쭉쭉 올라온 애들, 꽃대 다 있는 애들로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음, 여기 앞에 꽃대가 아주 길게 나왔죠. 이십이 번 피터, 피터예요. 피터 이십이 번 피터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나무분이 이렇게 조금 낮은 나무분이 큰 거 있고요. 조금 높으면서 이렇게 딱 원종호접 심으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조금 큰 애는 여기 심고, 작은 애는 이렇게 토분에, 작은 토분에 이렇게 심어도 될 것 같은데, 작게 생긴 애는 여기 작은 토분에 심고요. 얘는 중분보다 조금 높은 애인데 큰 거고, 얘는 큰 거고, 얘는 좀 높아요. 팔천 원짜리 나무분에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얘보다는 한 단 높아요. 이렇게 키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어, 여기 팔천 원, 얘는 구천 원인데 철만 같이 가고요. 나무분이 어, 여기 꽃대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피터라고 이십이 번인데요. 피터가 몇 개 있습니다. 꽃대 요렇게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뿌리도 아주 좋아요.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원종호접난 피터 꽃이, 피터가 지금 여기 몇 개 있습니다. 꽃대 요렇게 다 나왔고요. 요렇게 나왔고요. 피터 꽃 보시면 이렇게 빨강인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십이 번 피터, 아주 진한 빨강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피터입니다. 피터 요렇게 생겼어요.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꽃대 다 있는 애들 오늘 보여드릴게요. 어, 엘알 공공이 요거는 오만 팔천 원인데 엘알 공공이고 얘는 꽃대가 두 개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 꽃대가 요렇게 여기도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는데, 얘는 오만 팔천 원이고 엘알 공공이가 꽃이 뭐냐면요, 어, 요런 꽃입니다. 요거 오만 팔천 원, 엘알 공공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대가 두 개 있고요. 얘는 지금 꽃대 없는 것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꽃대 있는 거 얘가 지금 있고요. 어, 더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있습니다. 꽃 예쁘죠? 그리고 요 중분에 심, 얘가 지금 조금 커요. 약간. 그래서 이 중분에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토분 중분. 그리고 중분은 요 칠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뭐냐면 어, 메이드랜드 칠공공, 메이드랜드 칠공공 십사 번 메이드랜드 칠공공이 육만 오천 원이고요. 꽃대 요렇게 나왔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잎장이 요렇게 생겼어요. 메이드랜드 칠공공 십사 번 꽃이 뭐냐면요. 십사 번이 음, <laughs> 꽃 진짜 예뻐요. 이렇게 화사합니다. 요거 육만 오천 원이에요. 새로 나온 꽃 같아요. 십사 번 꽃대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나무분에 요 들어 있는 애는 뭐지? 삼 번 <clears throat> 이렇게 가고 삼 번이 엘알 공공팔, 삼 번 엘알 공공팔 육만 원인데요. 요렇게 꽃대 뿌리 정말 좋죠. 꽃대 요렇게 나왔습니다. 나무분에 딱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요 팔천 원짜리 나무분에 이렇게 해서 어, 엘알 공공팔은 꽃이 보시면 몇 번이죠? 삼 번이죠. 삼 번 공공팔. 아, 아까 내가 찾아놨는데 잠시만요. 삼 번이 어디 갔대? 위로 올려놨는데 잠시만요. 아이고, 여기 <gasps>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예쁘네요. 엘알 공공팔입니다. 얘예요. 잎장도 좋고 뿌리도 좋고 얘는 육만 원입니다. 요렇게 아주 예뻐요. 요 분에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도 정말 좋아요. 요거 엘알 공공팔 육만 원이고 여기는 이제 작은 분에 여기 딱 심으면 될 것 같은데 꽃대 이렇게 나왔고요. 테트라피스 지투, 씨투, 테트라피스 십삼 번 씨투예요. 육만 오천 원. 금액이 좀 있어요. 테트라피스 씨투인데 꽃대가 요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꽃이 아주 예뻐요. 얘도 요렇게 십칠 번 테트라피스 씨투, 씨투예요. 씨투. 아주 예뻐요. 꽃대 나왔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만 오천 원이고요. 어, 십칠 번이고 얘는 아까 십사 번 했나? 메이드랜드 했죠? 했고, 어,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소고노비 한 개 있는데 이제 어제 하나 나가고 한 개 있습니다. 소고노비 육만 원, 오만 팔천 원 드렸어요. 오만 팔천 원. 소고노비 요 꽃몽 꽃대가 또 요렇게 또 나오고 있어요. 옆에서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소고노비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 소고노비예요. 소고노비 요렇게 뿌리도 아주 좋아요. 소고노비가 보면 꽃대가 잘 나오더라고요. 어, 나간 것도 꽃대 두 개짜리 나갔는데 꽃대가 더 나오더라고요. 소고노비가 꽃이 얘는 지금 지고 있고 피면 요렇게 예뻐요. 소고노비 이렇게 생겼는데 이 옆에 꽃대가 쏙 나오고 있죠. 요거는 육만, 어, 오만 팔천 원 드려요. 이렇게 처음부터 오만 팔천 원 드려서 오만 팔천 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어 이거 이거 제버리나 꽃이 이제 피려고 하고 있어요. 꽃대가 요렇게 또 옆에 또 나오고 있는데 피려고 하고 있는 거고, 제버리나 뿌리 좋아요. 이렇게 뿌리도 멋있고 오만 육천 원 제버리나. 제버리나 꽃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얘도 제버리나 구 번. 얘는 꽃대 나온 거 한 개 더, 더 있습니다. 얘는 꽃대 두 개인데 하나는 이렇게 끝이 살짝 이래 됐고 이쪽에는 꽃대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제버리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얘는 지금 꽃 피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 안 폈어요. 어제 몽우리들이 이제 피려고 하고 있어요. 안에서 점이 살짝, 살짝 보여요. 오만 육천 원 드리고요. 어, 여기는 꽃대 없는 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옌닌 요거 할인할게요. 옌닌 요거 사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 드려요. 렌, 옌린 십삼 번 요렇게 생겼습니다. 황금호접처럼 생겼는데 꽃은 달라요. 옌린이 십, 십삼 번이죠. 꽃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옌린이고 요거 오천 원 할인합니다. 아, 그리고 잎도 예뻐요. 잎도 빨간색도 요렇게 있고, 옌린 잎장이 가장자리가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레라리아 한 개 있습니다. 실레라리아 한 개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칠만 원. 실레라리아 칠만 원이고 입장이 여기 한 개가 살짝, 근데 멀리서 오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살짝 갈라졌는데 새총 나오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실레라리아 칠만 원짜리 하나 있고요. 이거 원래는 작년에는 되게 비쌌어요. 어, 그리고 캣페이스, 얘가 꽃이 이뻐서 제가 꽃 없어도 보여드릴게요. 저 꽃 없는 애들 좀 더 있는데 캣페이스, 얘가 꽃 되게 예뻐요. 캣페이스 십이 번이죠. 캣페이스가 십이 번. 음, 꽃이 예뻐서 보여드립니다. 캣페이스, 이게 금액이, 아, 이게 금액도 쌀 텐데. 요 꽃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캣페이스. 여기 캣페이스는 금액도 조금 저렴했는데 잠깐만요. 몇 번이죠? 십이 번이 금액이 여기 어디 적어놨을 텐데. 어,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이, 아, 적어놓은 게 어디, 여기 다인가? 아, 캣페이스가, 어, 제가 여기, 아, 캣페이스는 문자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금액이 요 중에 제일, 어, 비싸지는 않습니다. 제가 기-, 제 기억에. 그래서, 어, 그리고 오늘, 어, 여기 네스트 꽃 요렇게 폈을 때 데려가세요. 찐분홍입니다. 찐분홍 오만 팔천 원. 요 자구가 몇 개예요? 여섯, 일곱 개, 여덟, 아홉 개예요. 이렇게 나오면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묵은 데가 일곱 개예요. 묵은 데가, 아, 묵은 데가 여섯 개, 여섯 개이고요. 이렇게 신화가 또 송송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오만 팔천 원 드려요. 이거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 펴는 애들 육만 이천 원까지 드릴게요. 얘는, 어, 자구가 일곱 개에서 이렇게, 어, 묵은 데가 일곱 개씩, 일곱 개에 꽃대가 요렇게 신화도 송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꽃 있고 꽃이 요렇게 있습니다. 묵은 데 일곱 개에 꽃 몽우리 있는 애 육만 이천 원 드리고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네스트 찐분홍이에요. 요렇게 찐분홍. 보시면 향 진짜 진하죠? 예쁘고요. 어, 요렇게 있을 때 데려가세요. 요거 저렴하게 드릴게요. 오만 팔천 원 드려요. 그리고 그 추석꽃 크리스독삼도 요거 요렇게 이제 폈어요. 요거 오만 원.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향 좋죠? 아, 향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너무 예뻐요. 찐노랑. 크리스독삼 오만 원. 요 꽃 있을 때 데려가세요. 자구도 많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도 몽우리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꽃대 한 대 몽우리 요거 사만 팔천 원 드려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종호접난 꽃대 있는 아이들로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